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락오브에이지의 장점이 뭐고 이것이 무기다 라는 것들이 있을까요? 장점과 이 뮤지컬의 장점, 혹시 이 락오브에이지만의 무기가 뭐가 있을지.
무기요? 뭘까요, 연출님? <laughs> 무기라고 하면 좀 거창하고요. 장점은요, 여러분들도 다들 보셔서 아시겠고, 또 이제 저희가 홍보할 때도 가장 주가 되게 홍보를 하는 게 음악이거든요. 여러분들 음악을 듣다 보시면은 절로 흥이 나실 거고, 또 그 배우들이 움직이는 무대 위에서 존재하는 그 배우들의 감정을 저절로 느낄 수 있을 만큼의 훌륭한 음악이 너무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요. 그 힘만으로도 충분히 뮤지컬을 관람하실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거기에 맞게끔 또 저희 안무 선생님 멋있는 안무들 많이 짜주셔서 저희 앙상블 친구들하고 저희 모든 배우들하고 다 같이 좋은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냈어요. 연출님 하에. 그래서 하나하나 그런 깨알 같은 재미도 있고 또 진지하거나 또 이렇게 슬픈 사랑 이야기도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절묘하게 다 어우러져 있는 게 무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지금 세 분의 캐릭터들이 나와 계시는데요. 이 정말 저는 공연 모니터를 이렇게 다 아직 하진 못했지만 정말 이 각기 다른 배역들이 펼쳐지는 트리플 캐스팅에 대한 묘미가 정말 그 어느 것보다도 이렇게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더라고요. 너무나 특성들이 다른, 개성들이 다른 분들이 모이셔서 이 캐스팅의 조화가 참 되게 재밌고 더 어떤 때는 더 열정적이기도 하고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무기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가 좀 설명을 못해드려서 죄송하고요.
아예 아닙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그러면.